칠 쪽입니다. 임대차고요. 상당히 중요하죠. 네, 임대차 기간을 영구로 정한 임대차 계약을 원인으로 한 임자, 임차권 설정 등기 절차 이행 청구 사건이요. 임대차 기간을 영구로 설정해도 되냐? 된다라는 겁니다. 둘 사이의 합의만 잘 이루어진다면 그냥 가능하다라는 거죠. 원칙적 유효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도 얘기를 했죠. 그래서 어, 괜찮다, 영구 괜찮다라고 했어요. 자, 토지 임대차를 뭐 제외하는 이런 얘기들을 했다라고 한다는 걸 나중에 헌법재판소에서 야, 이 입법 취지가 왜 이렇게 한정적이냐, 왜 꼭 이십 년이냐 라는 거예요. 왜냐면 영구로 설정해도 문제 없으면 그냥 영구해도 되지 않냐, 영구로 무제한으로 해도 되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해서 계약 자유를 침해한다라는 이유로 헌법 위반을 설정, 선정, 어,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민법 육백십구 조에서요, 처분 능력, 권한 없는 자의 단기 임대차의 경우에만 최장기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됐죠? 이 사람한테 이런 처분 능력도 없고 권한 없는 자의 임대차의 경우에만 임대차의 최장기를 제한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은 이상 무제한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유권의 핵심적 권능에 속하는, 그러니까 육백십구 조 나올 수 있어요. 네, 육백십구 조. 소유권의 핵심적 권능에 속하는 사용수의 권능을 대세적으로 포기하는 것은 결국 당연히 허용되지는 않죠. 하지만 임대차를 했다고 해서 사용수익권은 포기할 수 있지만 뭘 할 수는 없죠. 소유권 자체를 포기하는 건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채권적으로 사용수익권 포기하는 것까지 금지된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채권적 사용수익권 포기하는 것까지 금지된 것은 아니다. 우리 공로에 이용하도록 둔 것도 채권적 사용수익권을 포기겠죠. 자, 영구로 설정했어요. 임대차 기간을요. 그때 임대차 계약을 인정할 실제 필요성도 있고 이러한 임대차 계약을 인정하더라도요, 나중에 차임 증감으로 해결해도 되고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다라면요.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결국 소유권 완전 제한도 아니다. 그러니까 괜찮다라는 거예요. 됐죠? 니네끼리 영구 약정해도 괜찮다, 허용된다. 자, 영구 임대라는 취지 자체는요, 차임 지급 지체 등 임차인의 귀책 사유로 인한 채무 불이행이 없으면요, 계속 나는 임차인과 임대인 서로 돈, 이 뭐죠? 이제 월세 내면서 계속 이 땅을 또는 집을 사용하고 싶어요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계속 하고 싶으니까 둘 사이의 계약 자유 원칙이 적용될 수 있죠. 임대차 기간의 보장이라는 건요, 임대인에게는 의무가 되지만 임차인에게는요, 결국 권리예요. 그러니까 언제라도 나는 임차인은 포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임차인은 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임차인에게는 결국 기한의 정함이 없는 임대차가 된다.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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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문구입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문구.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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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문구예요. 네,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죠. 그러면 왜 영구 임대차를 허용하냐? 이 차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소유권 전면 제한 아니죠. 왜? 사정 변경으로 차임 증감 청구권도 할 수 있고요. 계약 해지 등으로 이해관계를 조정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 뭐 할 수 있다?
임차인은 권리의 성격을 가지니까 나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어요. 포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임차권을요. 그러니까 임차인에게 기간의 정함이 없는 임대차가 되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예요. 영구 약정도요. 그렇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